감사합니다. 아니, 뭐, 뭐 보지도, 그, 아니, 하요. 아, 잠깐만요. 귀에, 귀에 걸린 입 좀 좀. 잘 지냈죠? 아, 감사합니다. 삼월 이십일일 지난 생일인데, 네. 오늘 이렇게, 어쩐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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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럴까봐, 내가 이럴까봐 그날 그냥 집에 있었거든요. 그냥, 다 좋았어요. 어. 고마워요. 뭐, 아니, 근데 가사를 다 외웠나봐요, 그 가사. 다 저, 자, 일로 와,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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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일로 와. 걸렸어. 다 아는 것처럼 하면서. 어? 왜, 아니, 왜, 먹었어? <laughs> 먹었어? 어디서 보나요, 하나님의 생각을. 나 오늘, 나 오늘 내 펄럭이는 이 머리, 찰랑, 찰랑거리는 머리 보여줄 거야.
나 맨날 잤어. 뭐. 안 때려. 진짜 지금 이상할 것 같아. 어. 어린 줄 보는 자, 그러면, 아, 이건, 이거는 원가사고. 아. <laughs> 그래요. 아, 이걸 다 준비해 온 거예요? 언제, 언제도 준비했어요? 나 모르게? 혹시 몰랐어요. 음. 머리카락, 아, 뭐, 냄새. 어. 아, 잠깐만. 어, 나 케이크 커팅할래. 나, 나 근데 진짜 안 했거든요, 이거. 이렇게, 위에서도 다 잘라요? 네! 아니, 근데 모르게 대단한 사람 생일이라고 이렇게 다 나와요. 혼나야겠어. 어, 건전지 해야 될까요? 건전지 해야 되겠는데? 그래, 이거 톡이야! 물? 나 물 할게. 물 해볼게요. 물. 어휴, 물 좋네. 물입니다. <clears throat> 동식물을 막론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존재랍니다. 즉, 당신은 마리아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랍니다. 나 궁금해서 이거 볼래. 후. 길이 남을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가수로서 정성을 손까지 표현을 풀자.
진짜 유치하다. 건전지 보자 그러고 있어요. 파워업, 모든 사람들의 에너지를 충만하게 채워주는 에너자이저형 인간이랍니다. 한간의 소문에 의하면 한 번만 봐도 그 효력이 육 개월 이상 보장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쪽집게, 아니, 쪽집게 집게예요. 눈치 백 단, 재치 이백 단, 순발력 삼백 단, 바탕으로 팬들이 보고 싶어 할 때 다리님에게 한눈 팔 때를 모두 콕콕 집어내는 대단한 능력이. 아니, 너 그 정도 자신도 없어? 미역은 정말로 많아요. 아, 미역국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래요. 아래의 내용은 꼭 정준하 버전으로 읽어주세요. 난, 난 진짜 이거는 못해. 이거 나 너무. 음. 나 영화배우예요. 태극기가 나온 거 알잖아. 지금 태극기가 나 처음 봐. 너 근데 찾았어? <laughs> 나만 알아! 난리 났어요 하는데 나만 알아요. 심지어 나랑 그거 찍으러 갈 때 같이 간 사람도 몰라. 음, 저는 저는 미역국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laughs> 알았어요. 이건 별로, 별 내용 없어요. 아, 근데 진짜. <laughs> 아, 미간을, 미간을 좀 좁히고. 제가 태어나기 전날 엄마에게 내 이름은 곧 나가서 먹을 미역국이니 미리 먹게 해달라고 했지요. 근데 엄마는 미역국을 내난 내가 먹어야 왜 네가 먹냐며 미역국을 주지 않으셨어요. 세상에 남자로 태어나 미역국도 못, 먹지 못한다는 슬픔에 저는 발을 동동 구르며 운동권 슈퍼를 찾아가 슈퍼 아주머니에게 미역국을 달라며 애교도 떨어보고 떼를 쓰며 졸라도 보았지만 <laughs> 뭐야 이게 진짜 너무 유치해. 슈퍼 아주머니께서는 저는 아직 미성년자라시면서 다다라 스물여덟 번째 생일이 되는 날 찾아오면 꼭 미역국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아내지요.
오늘도 처음 보진 햇살이 창문 가득히 비치며 음악이 너머로 들리는 사랑스러운 너의 음성 내 지쳤던 입술에 어느새 징그러운 미소가 커피가 가득한 따뜻한 주방에 아침을 반기고 있어. 이 모든 행복이 정말 다 내 것인지 꿈만은 아닌 건지 가끔씩 불안한 마음에 나는 느끼다. I can see you, take me your heart. 영원히 내 곁에 있겠다고. 이 세상 모두 다 변해간대도 너만은 늘 지금처럼 And forever love 애써도 말아 다시 나를 혼자 이 세상에 두지 마. 날 두고 살게 한 너만은 죽는 날까지. 이 손을 놓기가 아쉬워. 어린아이처럼 오늘 더 조금 더 시계만 쳐다보게 내 꿈만 써야 해. 내 맘을 가득한 달콤한 입맞춤에 저 들뜬 내 맘을 하늘로 또 날아올라. I can see you, take me your heart. 영원히 내 곁에 두고 싶어. 힘겨운 세상에 기댈 수 있는 커다란 사랑만으로 주위의 따뜻한 나를 쳐주는
결혼해줘서 네. 그림? 아, 그림이요? 이게 누구예요? 오, 음. 많이 묻었다. 아. 제가 정체기가 아니고 나왔으면 어쩌려나 진짜 그런 생각도 걱정도 들지만 조금 더 공을 들이고 싶었어요. 제가 약속을 했죠. 네. 뭐 그 안에 얼마나 더 열심히 내가 해서 더, 더 좋은 앨범을 만들지 의문이지만 이번 앨범 정말 자신 있거든요.
Sweet baby,
Sweet baby.